2차항의 계수가 둘 다 1이면 얘는 굳이 계산 안 해도 알파 베타의 중점인 건 알 수가 있죠. 답은 일단 뭐 5번이 돼야 되는데 왜 그런가 확인 한번 해봅시다. 자, gx가 2차식인데 mx 플러스 n이랑 베타에서, f부터 합시다. Fx랑 직선이랑 알파에서 접한대요. 얘를 식으로 표현해 보면 fx랑 다 넘겨서 mx 마이너스 n이랑 얘 하면 얘는 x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이라는 형태로 알파에서 접한다라고 볼 수 있죠. 마찬가지로 gx 마이너스에, 여기 플러스고요. 2차식이랑 1차랑 교점을 찾아봤더니 얘는 베타에서 접하는 형태가 되더라. 그러면 fx, gx에서 x좌표 교점은 fx, gx 나란히 두면 되죠. 그래서 fx는 gx에서 교점 찾으면 되는데 fx는 얘 넘겨서 생각을 하면 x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 그 다음에 gx는 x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 해서 직선과 상관없고 2가 빠졌네요. 자, 제곱 없애고요. 얘 넘기고 얘 넘기고 얘가 북 넘어가서 2로 묶어서 알파 마이너스의 베타는 얘가 이렇게 넘어오면 얘는 알파 마이너스 베타, 알파 더하기 베타. 그림에서 알파 베타가 다르죠. 얘 약분하고 2를 넘기면 교점의 x좌표는 2분의 알파 더하기 베타가 되어서 5번이 답이다. 이렇게.